우리 욥기 말씀 계속 볼 텐데요. 오 장 일 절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오 장 일 절로부터 이십칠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작. 너는 부르짖어 보라. 내가 응답할 자가 누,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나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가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볼지어다 여호와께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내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내가 알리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욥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하신, <coughs> 하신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밭에 심겨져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 욥기 말씀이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렵지만요, 뭔가 좀 깊이 있게 주님을 바라보고 어, 하나님의 깊은 지혜를 얻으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욥기는 지혜문학입니다. 어, 마치 보물섬에 가서 보물 창고를 여는 것처럼 막 보물이 쏟아져 나오는 말씀들이기 때문에요. 일반적인 말씀에서 우리가 평소에 알지 못하던 정말 깊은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말씀입니다. 심리학에서는 프레임이라는 말을 씁니다. 여러분 액자 같은 거 있는 프레임 있죠? 뭐 사진사들이 찍는 이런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프레임이라는 말 뜻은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창을 의미하는데, 어떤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 세상을 관조하는 사고방식, 세상에 대한 비유, 사람들에 대한 고정관념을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 프레임을 씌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프레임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말은 모두 어떤 사람이건 자기의 고정관념으로 사물을 보고 세상을 보고 다른 사람을 판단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하면은 우리는 완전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절대로 맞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젊은 사람들을 바라보면 야, 이것도 잘못하는 것 같고 저것도 잘못하는 것 같아서 정말 말하고 싶은 충동이, 저 같은 목사는요 진짜 이건 병 같아요. 그래서 이 정말 이걸, 이걸 억누, 억누르느라고 어떤 때는 참 힘듭니다. 남의 말을 듣는 것보다는 이제 나도 경험이 많고 지식이 많기 때문에 무언가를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이 왜 안 생기겠습니까? 게다가 그게 우리 자녀라면은요, 하고 싶은 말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것이 나의 고정관념이라는 이 프레임, 프레임에 잡혀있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다른 사람들한테 강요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엘리바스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이야기 첫 번째 욥과 논쟁을 시작한 이 엘리바스는 세 가지 의미 속에서 그가 자신이 충분히 욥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첫째는 난 연장자다, 나이가 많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나이 많은 것은 정말 중요한 겁니다. 본래 성경이 말하고 있는 백발은 지혜의 상징이라고 하는 이야기, 이 이름, 이야기는 뭐냐면요, 인생을 그 당시는 인생을 오래 살면서 살수록 그 인생의 경험의 나이대만큼 실제로 그의 지식과 지혜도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당시에는 농사를 지었거나 뭐 양을 친 뭐 이런 일들을 했다면은요, 그, 그 데이터죠. 경험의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훨씬 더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장사도 한 일, 이 년 해본 사람과 한 삼십 년을 장사를 했다고 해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번에 만난 한국에서 오신 그 우리 집사님 아버님 보니까 가락시장에서 뭐, 와, 그때가 몇 년이야. 뭐 그 용산에 있을 때부터 장사하셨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팔십, 제가 이민 갈 때인데, 야, 그때면 도대체 뭐 농수산물 이 장사를 수십 년을 하셨다면 그때 가뭄도 있었을 테고, 뭐, 뭐, 물, 뭐 농산물 중에 어떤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경험은 정말 중요합니다. 엘리바스가 첫 번째, 내가 나이가 많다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먼저 입을 연 겁니다. 두 번째는 나는 영적 계시가 있다. 이게 어저께 이야기입니다. 영적 계시니 체험이 있다는 거, 이거 정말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coughs> 우리가 기도를 하거나 삶 가운데 어떤 내가 체험했다는 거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정말 말해주고 싶은 거고요. 세 번째, 오늘 이야기인데요. 오늘 마지막 절에 봅니다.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내가 알리라. 영적 체험도 있고 나이도 있고 경험도 있는데 게다가 연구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공부했다는 겁니다. 책을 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너한테 충분히 조언해 줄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의 이야기의 덫입니다. 어, 아무리 훌륭하다고 해도, 아무리 영적 체험이 있다고 해도, 아무리 많은 것들을 연구했다고 해도 하나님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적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에 있는 클래스와 수준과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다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영적 지혜는요, 어쩌면 어린아이들에게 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치부 아이들은 뭐 이 배운 대로 일하는데, 얼마 전에 어느 유치부 아이 엄마가 유치부 카톡방에 이 글을 올렸더라고요. 그 집 아이가 그 요번 할로윈 때, 할로윈 있지 않습니까? 귀신 탈 쓰고 막 다니는 귀신인가요? 이상한 거, 좀비 뭐 이런 거. 애들한테 가서 나는 예수님이 더 좋다고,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모른다고. 그래서 예수님을 전했답니다. 애들한테 가서. 그랬더니 그 중에 한 애가, 아, 나도 네가, 네가 말하는 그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그러더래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 엄마한테 와서 이야기했는데요. 그 친구가 훨씬 낫습니다. 아마 천국에 가면은 우리 예전에 그런 사람들 아랫목에 간다고 그러는데요. 천국에 주님과 가장 가까운 자리에 가고요. 나이는 많이 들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못하고 그냥 이런저런 눈치 보다가 신앙생활 대충 하는 그런 사람들과 어린아이들처럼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과는 정말 차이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지식을 쌓아놓고 지혜롭다고 해도 하늘 지혜, 영적 지혜와는 비교할 수 없다. 이 생각을 갖고 오늘 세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 엘리바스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욥은 미련하고 어리석다라고 결론을 짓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이유는 욥의 인생이 그것을 결, 인생이 그것을 말해준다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결정론자라고 해요. 결과론자요. 결과론자죠. 너가 이렇게 사는 걸 보니까 너의 삶 가운데는 이래 라고 얘기해요. 오늘 욥이 엘리바스가 하는 말 중에 삼 절, 이 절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느니라. 와, 사람이 똑똑하면요, 자기의 인생 가운데 성공을 경험했다면, 잘 나간다면은요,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한테 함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욥을 향해서 이제 화가 나는 거죠. 욥이 생일을 저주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막 자신의 죽음을 저주하고 뭐 자신이 왜 죽, 죽어서 태어나지 않았던가 하면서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요, 이 엘리바스가 화가 나서 욥을 미련한 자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절에 <coughs> 삼 절부터 계속 나와, 사 절부터 나온 이야기는요, 너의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고, 그리고 육 절 재난은 티끌에서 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은 것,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여러분, 불 이렇게 불멍하거나 불 재튀기면 재는 투투투 하면서 위로 날아가는 거, 불, 불길이 위로 날아가는 것처럼 오늘 인생이 그렇다. 이게 바로 죄악을 저지른 어리석은 인생들의 마지막 종착역이다. 결과다. 열매다. 그러니까 너는 지금 미련하다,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함부로 이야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백 번, 천 번 이야기합니다. 자녀들의 믿음에 대해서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한 말만큼 자녀들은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부모님들은 이미 평가도 할 수 있고요, 어떤 상황 속에 대해서, 어느 집사님에 대해서, 뭐 교회에 대해서, 게다가 뭐 목회자에 대해서 무슨 말 못하겠습니까? 그러면 집에 가서 뭐 이 집사님도 까고 저 집사님도 까고, 왜 이 집사님은 이럴까, 이 교회는 저럴까, 왜 이 목회자는 이럴까. 여러분, 이민사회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야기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삶의 중심되는 교회의 이야기가 중심될 확률이 높아요. 근데 아이들은 이제 백지 같은 아이들이라는 겁니다. 그들은 아무런 선입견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좋고 교회가 좋고 이런 상황인데 집에 가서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자녀들이 이제 청소년기에 들어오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교회는 문제가 많은 곳이구나.
야, 이건 뭐 하나님 믿는 거 어려운 것이구나. 아, 이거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했지만 다 이런 의미는 아니구나. 이렇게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선입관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 근데 오늘 엘리바스가 와, 겁도 없지, 욥을 향해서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라고 얘기하니까 이 하나님이 지금 하늘에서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나중에 하나님께서 사십이 장에 가면은요, 욥은 의롭고 욥의 말은 정당하지만 너희 세 친구들은 잘못했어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 말들은 옳지 않아라고 하나님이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평가하는 대로 우리는 평가하는 것이지 우리가 스스로 평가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판단은 내 몫이 아니라 하나님의 몫입니다. 아무리 내가 봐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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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이래 라고 얘기해도 전부 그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재판관이 판결을 할 때요, 자기 생각대로 그냥 판결을 한 것이 아니라 변호사 증거를 가져와서 변호인이 되고요, 검사, 검사 측에서 증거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그 변호사와 검사의 그 증거들을 충분히 다 연구하고 난 다음에, 다 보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최고로 잘 판결을 내릴 수 있도록 그래도 공정하게 법에 의거해서 상황에 의거해서 판결을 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그렇게 내리는 판사의 판결도 잘못돼서 억울하게 수십 년 동안 감옥에서 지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인간의 판단이 그렇게 잘못될 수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판단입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의 말에선 미련한 자라고 한 말이 잘못되고요. 두 번째, 엘리바스 한 말 중에서요, 이 말 진짜 하지 말아야 될 말인데요. 오늘 팔 절 보면 이렇게 시작해요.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이 나라면이라는 말 하지 말아야 돼요. 왜냐하면 엘리바스는 욥이 당하는 고난을 지금 하나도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욥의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예. 신학과 신앙이라는 게 있어요. 예. 신학은 신학교에서 배우고요, 신앙은 삶에서 배워요. 그래서 실제로 신학교에서 뭐 잘 배운 사람도 실제로 사역을 하다 보면 와, 이거 사역은 전혀 엉뚱해요. 저희들이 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목사 백 년을 해도 담임 목사 삼 개월 한 만치도 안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럼 부목사는 욕을 안 먹습니다. 예, 욕을 먹을 일도 없어요. 예, 자기가 잘못한 일 아니면요. 왜냐하면 결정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담임 목사는 결정권자예요. 그러니까 최종 결정권자는 오늘 결론을 내려야 됩니다. 그리고 결론을 내리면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결론을 내리는 자리라는 건 정말 여기 이, 이건 경험이 필요하고 삶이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하고 많은 경륜이 필요한 자리라 신학만으로 해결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오늘 엘리바스가 신학을 가지고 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다음 저, 이 이야기 다 맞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됩니다. 욥이 오늘, 아, 엘리바스가 오늘 팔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 말한 하나님에 대한 얘기는 백 퍼센트 맞아요. 백 퍼센트 맞아요. 예, 백 퍼센트 맞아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욥이 잘 연구, 아, 엘리바스가 잘 연구한 것 같아요. 하나님 전능하시다. 하나님 자비하시다. 하나님 위로하신다. 하나님 도와주신다. 하나님 악한 자를 심판하신다. 가난한 자와 약자를 구해주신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다. 백 퍼센트 맞습니다. 이걸 신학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신학이라고 얘기해요. 제가 왜 의사들을, 의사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공부하고 많은 걸 공부하는지 알겠어요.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경영학이라든가 뭐 커머스, 경영학 이런 것들은 뭐 경제학이라 이런 것들은 돈의 문제를 다루는 거니까 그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 사람의 생명과 목숨을 다루는 것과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자칫 잘못하면 사람의 생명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빡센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인턴, 레지던트, 그다음에 전문의 따기 위해서, 그리고 의사가 되어서 일하는 거 보면요 정말 힘들게 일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그게 생명을 다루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것만이요? 아니에요. 오랜 시간 임상을 하다 보면 노련한 의사가 되겠죠. 그러면 자신이 분명히 이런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다 저렇다라는 것들을 경험치를 가지면서 신학이 신앙으로, 그러니까 삶 속에서 경험으로 녹아질 때에 그때 훌륭한 허준 같은 의사가 되기도 하고 중국의 화타 같은 의사가 되기도 하겠죠. 많은 경험이 있을 때. 오늘 엘리바스가 나이는 많이 먹었는데 신학의 수준에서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들에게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많이 알면서 하는, 죄송합니다, 하는 짓이라고 하는 이 말 단어가 좀 안 좋긴 한데요. 하는 짓이 꼭 남 판단하는 짓만 해요. 왜 저 사람 이렇게 안 살까? 저 사람은 이렇게 안 살까? 여러분, 신학은 남을 판단하라고 준 도구가 아니라요, 내가 그 신학으로 하나님을 깊이 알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라고 주신 것이지 다른 사람 얘기하라고 준 거 아닙니다. 다른 사람은 하나님이 책임지실 테니까 우리의 손을 벗어난 것이고요. 우리 스스로 신학의 기초 위에 신앙의 집을 세우는 겁니다. 그게 다 바로 믿음인데, 말은 잘해요, 엘리바스가. 신학적인 얘기 다 맞아요. 근데 다 틀렸습니다. 슬프죠. 예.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재밌는 얘기가 하나 시작되는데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이제 엘리바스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알려주시는 분인데요. 십칠 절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자, 오늘 엘리바스가 신학적인 이야기로 하나님의 성품이 이렇다라고 얘기하고 난다면 마치 의사가 진단을 하고 처방을 해서 약을 지어주는 것처럼, 아니면 뭐 수술을 하는 것처럼 자기 나름대로 해결 방법, 수술 방법이죠. 처방전을 이제 써주는 거예요. <coughs> 처방전을요. 한심하죠. 예. 그러니까 잘못된 근거 위에서 오늘 욥 이렇게 살면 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게 마지막 부분이에요. 그때 이 엘리바스가 이제 쓴 단어가 하나 있는데 이 단어가 참 중요한 단어입니다. 욥기에 서른한 번이 등장하는데요. 욥도 사용하기도 하고 친구들도 사용하기도 해요. 바로 전능자라는 단어예요. 여기에 동그라미를 치셔야 돼요. 전능자라는 단어가 <coughs> 전능자라는 단어가 여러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엘 샤다이, 엘 샤다이, 엘 샤다이예요. 이게 바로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린 결론 내릴 수 있어요. 엘샤다이는 엘샤다이가 전능하기 때문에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것, 엘샤다이이기 때문에 당신의 뜻대로 행한다는 것. 이 엘샤다이의 의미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앞으로 펼쳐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엘리바스는 자기가 알지도 못하는 단어들을 지껄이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설교자가 힘든 게 뭐냐면요, 교사가 되는 거, 선생이 되는 게 힘든, 힘든 이유는 야고보서를 보면 그렇게 얘기해요. 선생된 너희들이 먼저 심판을 받을까 두려워하라고 얘기해요. 알지도 못하는 걸 전하는 거예요. 삶 가운데요. 성경 좀 배웠다고 뭐, 뭐 하는 거죠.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나도 서고 사람도 서야 되는데 나는 섰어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잘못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많은 공부가 자기 자신을 높이거나 많은 준비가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없다는 것이, 연구가 어리, 많은 연구가 자기를 어리석게 만든다는 것의 대표자가 오늘 엘리바스예요. 예. 알지도 못하는 말 사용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를 단련시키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틀렸습니다. 하나님은 단련시키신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러나 오늘 이 욥기에서는 단련시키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새로운 세상으로 나가게 하신 하나님이에요. 클래스가 다릅니다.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를 들어가게 하는, 하는 것이지 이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서 욥에게 무언가를 가르쳐 주길 원하셨다면 하나님이 폭풍 가운데 나타나셔서 고난의 의미에 대해서 얘기해 줘야 돼요. 너 내가 왜 고난을 줬는지 알아? 고난은 우리를 단련시켜서 우리를 훌륭한 사람 만드는 거야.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나중에 가보면 고난에 대한 얘기는 이런 방구의 얘기도 없어요. 이건 고난을 주어서 단련시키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씩 하나 다른 세상, 다른 차원의 신앙이에요. 율법의 차원이 은혜의 차원으로, 모세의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바뀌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 그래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그러니까 우리를 다시 잘 만져서 고쳐, 고쳐 쓰시는 분이 아니라 창조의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만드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만드신 하나님이시다. 그거 가르쳐 주려고 한 것이지 단련하는 게 목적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이야기는 쓸데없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다 맞아요. 다 맞아요. 그러나 욥의 경우는 틀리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이나 어떤 것을 단언하거나 단정하는 일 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세상은 이렇더라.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살아보는 당신의 세상이고요. 세상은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의인인데 더 힘든 삶을 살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은 악인인데 더 편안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바스가 말하는 게 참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다른 종교가 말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렇게 산다면 내가 너가 단련받아서 훈련, 단련 잘, 잘 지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너는 와, 대단해. 이렇게 안전의 복, 안전의 복을 받을 거야. 자손의 복을 받을 거야. 소유의 복을 받을 거야. 건강의 복을 받을 거야. 장수의 복을 받을 거야. 이렇게 얘기해요. 이런 복들을 받을 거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이 하고 있는 이야기가 자기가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거죠. 땅의 이야기를 가지고 하늘의 이야기를 풀려고 하니까 하나도 안 풀려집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는 걸 땅의 관점으로 본다면은요, 우리는 땅의 사람들이 기뻐하는 것, 땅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방식, 땅의 사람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살면 됩니다. 자녀에게 좋은 교육을 시키면 자녀는 아마 좋은 교육으로 좋은 공부를 하고 연봉이 높은 직업을 가질 확률이 높고, 연봉이 높으면 돈을 많이 버니까 뭐 큰 집에 살 수 있고 뭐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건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일입니다. 열심히 일을 하면 돈을 벌고, 돈을 벌면 뭐 집을 사고, 뭐 한 채가 아니라 두 채를 사고, 두 채가 아니라 세 채를 사고, 그리고 그 시간이 나면 여행을 다닐 수도 있고 일도 다닐 수도 있고, 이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일과 똑같아요, 여러분.
근데 하늘의, 하늘의 생각을 하고 영적 생각을 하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왜 이 세상에 보내셨을까? 나에게 왜 이 땅에, 이 멜번에, 그리고 이 직업을, 이 일을, 이 가정을 나에게 왜 주셨을까? 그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따져봐야 돼요. 아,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사람을 섬기라고 하는 것이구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라고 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에 들어오면 그 다음부터 내 삶은 정리가 되고요. 그리고 내 삶이 정리되었을 때 가장 큰 축복은 무엇이냐면요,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안과 기쁨이 와요. 이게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의는 죄 없으며 평강과 희락이니라. 여러분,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내 안에 평강이 없고 두려움만 있다면 혹시 내가 잘못하면 하나님이 나 치실까? 이런 생각이 있다면 신앙생활 잘못하는 거예요. 그 사람 아직도 <coughs> 죄송합니다. 구약이에요, 구약. 엘리바스나 구약의 욥이나 우리가 보고 있는 욥, 욥의 삶이에요. 업그레이드 되지 못한 욥의 삶. 아직도 땅에 살고 있는 욥의 삶. 땅의 신앙이죠. 저는 성도님들, 욥기는 진짜 대단한 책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깊어서 읽을 때마다 막 가슴이 뜨거워지는 책이에요. 이 욥기서를 통해서 진짜 인간의 지혜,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연장자요, 또 영적 체험도 있고, 게다가 성경을 하나님을 연구해, 연구해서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지도 정확히 알고 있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처방도 제대로 내릴 수 있는 <coughs> 이 엘리바스의 모습을 통해서 아무리 많이 공부하고 아무리 많은 영적 체험을 가졌다고 해도 하나님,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알지 못하면 그 지식은 세상에 있는 다른 종교들과 같은 철학적인 종교적인 지식일 수밖에 없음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엘리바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깨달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겐 영적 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바로 지혜요 지식의 근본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게 하시고, 그분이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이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축복이 나의 삶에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다시 예수님을 묵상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